자, 주관식 논술형 일 번은 실제로 니네 교과서에 나와 있는 이거 무슨 원이었다? 아포, 아, 아폴로니우스의 원이었던 거야. 그러니까 이게 점수는 다 주셨어. 근데 이걸 이거 몰라서 애들이 이렇게 하면 오, P가 일단 처음에 시작 x, y라고 뒀고 요렇게 요렇게가 되는 거니까 요렇게 요렇게가 되는 거니까 비피의 어, 길이가 두 배의 에이피가 되고 비피의 제곱은 네 배의 에이피의 제곱이 돼서 그래서 음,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네 배의 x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을 열심히 정리해서 갔던 애들도 있는데 대부분이 뭐냐면 요까지 왔잖아. 시간 요거 풀고 나서 밑에 거 손도 못해. 뒤에 거 다 날아가 버리는 거야. 이거 오래 걸리잖아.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문제야. 맞지? 아폴로니우스의 원의 원리를 알고 있으면 이렇게 푸는 거. 근데 풀어서 답 맞추면 점수는 다 줬대. 어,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출제 의도에 안 맞는 게 아폴로니우스로 풀라는 뜻인 건데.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주는 게 제일 빨리 풀 수 있는 거냐? 이게 왜 그러냐면 딱 x축에 점 줬어. 내분점 외분점 구하기도 굉장히 편하게 딱 줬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자 봐봐. 어, 마이너스 일 콤마 영과 오 콤마 영이 있는데 이걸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과 외분하는 점이 지름의 양끝을 차지한다라는 거잖아. 그래서 여기가 A고 B라고 하면 C라는 점을 이제 내분점이라고 생각하는 거지. 삼분의 앞뒤 뒤 앞이잖아. 그러면 오에서 이를 뺀 거. Y좌표에 제로지. 볼 필요도 없지. D점은 일 대 이의 외분점이잖아. 일 빼기 이분의 앞뒤 오에다가 빼기 뒤 앞이니까 더하기 이, 콤마 제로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C점이 일 콤마 제로 그 다음에 얼마야 이거? 마이너스 칠 콤마 제로 이렇게까지 되는 거라고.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. 됐니? 그럼 C와 D를 지름의 양끝으로 하고 있으니까 중심 센터는 원의 중심은 중심은 자 어떻게 해준다? 요 두 개의 중점이 있는 거잖아. 일 더하기 마이너스 칠의 절반이니까 마이너스 삼 콤마 또 y좌표 볼 필요가 없잖아. 요거였죠. 반지름의 길이 암산, 이건 진짜 암산이야. 일에서 마이너스 삼까지 네 칸 떨어졌잖아. 아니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칠까지 네 칸 떨어졌잖아. 점과 점 사이 거리도 할 필요 없어. 왜 x축에. 그러니까 이거 쓰라는 뜻으로 낸 거야 선생님이. 저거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. 그래서 반지름 길이 얼마가 된다? 사가 되는 거겠지. 그치? 그래서 최종적으로 x 플러스 삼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사의 제곱을 최종답으로 주셨다 이 말인 거야. 알겠지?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요까지 풀고 힘겹게 풀어서 요거 하나 맞췄지? 라고 했는데 사 점짜리인데 그 밑에 있는 요 육 점짜리를 지금 이게 뭔 소리야? 이렇게 돼버린 거거든. 그리고 종이 땅 치고 그 얘기가 제일 많았어. 나한테 카톡 왔었을 때.
그러면 자, 요 답을 써놓은 상태에서 이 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이 번을 보시면, 자, 도형 위를 움직이는 점 엑스와이에 대해서, 요 도형 위를 움직이는 점에 대해서 다음에 최대값 구하래. 이거, 근데 이거 보고 이상하다는 생각해야 돼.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가 뭐야? 나도 몰라. 그러니까 이게 얼마인지 모르니까 는 k라고 둬야 돼, 그냥. 그러면 이게 봐봐. 대충만 생각해줘도 이 k의 역할이 뭘 것 같네. 네가 이거 안 해도 돼. 사 와이는 뭐 대충 이게 직선이라는 느낌이 들잖아. 뭐 이래서 사로 나눌 거니까 아, y절편 역할 아니야? 요 k라는 게 y절편이네. 요 y절편을 생각해주면 되겠네라는 생각을 하는 거야. 그 말은 무슨 소리냐? 요거 도형으로 나타내게 되면 마이너스 삼 콤마 제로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요 원이 있으면 요 직선이 있어. 기울기가 뭐 마이너스 사분의 삼짜리인 거 요렇게 있었을 때 y절편이 제일 클라 그러면 뭐가 되는 거야? 이렇게 딱 접할 때 아니겠냐? 그치? 요 밖에 건 안 돼. 서로 만족을 안 하니까. 요거 안에 있어도 상관없거든. 관통해 가도. 근데 이 제일 클라 그러면 뭐야? 접했을 때 k값인 거겠지. 그래서 또 결론은 똑같아. 접했을 때는 뭐 한다? 직선과 중심 사이의 거리가 떨어진 거리가 뭐랑 같다? 반지름 사랑 같다라고 얘기해 주면 된단 말이야. 그럼 이 문제 간단하게 이렇게 풀면 돼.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 마이너스 k는 제로라는 요 직선하고 어떤 점하고 마이너스 삼 콤마 제로하고 떨어진 거리가 반지름 사랑 같다라고 딱 쓰면 k값이 정답인 거야. 됐죠? 자, 그러면 시작해 봅시다. 루트에 십육 더하기 구야. 그게 이십오. 그 다음 절대값 x에 마이너스 삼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구. 그 다음에 y는 영 들어갔어요. 빼기 k. 얘가 얼마랑 같냐 하면 반지름의 길이랑 똑같다 이 말인 거야. 사랑 똑같다 이 말인 거야. 그럼 절대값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k라고 쓸 필요 없이 k 플러스 구라고 써도 전혀 상관없잖아. 자, 그 다음 얼마가 돼? 이십이 됐어요. 그러면 k 플러스 구가요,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인 거잖아요. 그러면 k의 값은 어떻게 됩니까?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에서 구를 빼면 되는데 뭐가 최대일 것 같아? 이십에서 구를 뺀 게 최대가 됐겠지. 그래서 최대값은 얼마? 십일이 정답이 됐다는 건데 거의 전교생이 다 틀렸다라고 얘기를 드렸었어요. 알겠죠? 그래서 뭐에 잠깐만 는 K, 우리는 항상 등호를 봐야 돼. K의 역할이 뭐다? Y절편 뭐 이런 거겠지. 그러고 나서 너무 아까운 게, 아 이게 실제로 계산은 조금 거칠긴 했었는데 우리 이거 많이 봤잖아. 아 이게 손대야 되는데 이거 하다 이제 손을 못 대는 거야, 애들이. 시간이 없어서 그런 거야. 근데 그렇다고 얘 문제도 이게 또 얘 뭔가 있을 것 같지, 또 계산이 왠지. 근데 참 쉽지가 않아 이게. 자, 얘는 우리가 평소에 많이 했던 거예요. 어. 이렇게 있어요. 자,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항상 이걸 볼 때 우리 두 유형으로 봤었어. 이게 에이비점이 딱 정점이고 C만 동점일 수도 있어. 근데 얘는 비씨가 다 동점이지. 그럼 어떻게 한다? 동점이 있는 축에 대해서 대칭, 대칭시키면 되는 거야. 맞지? 자, 그러면 요거 대칭은 쉬워. 점 B는 Y축 위에 있으니까 대칭시키게 되면 이걸 A-라고 할게. Y축 대칭시키게 되면 일 콤마 삼이 될 거야. 요건 전혀 어렵지 않은데 요 점을 요 직선에 대해서 대칭시키는 게 조금 귀찮긴 하다. 요걸 A 더블 이라고 딱 해놓자고. 그럼 요거는 어떻게 한다? A, B인데 이제 와서 다시 마지막 문제를 아주 교과적으로 어떻게 수직 조건과 중점 조건을 이용해서 푸셔야 되는 거야. 그러면 일단은 자, 수직 조건부터 쓰자고. 수직 조건은 A 플러스 일분의 B 마이너스 삼이 이가 되면 되는 관계식 하나를 만드시면 되는 것 같고, 그래서 B 마이너스 삼이 이 에이 플러스 이다. 뭐 이따가 정리하자고. 그래서 요런 식 하나가 만들어졌고, 그 다음에 뭐 한다? 중점 조건도 써야 되겠지. 중점 조건은 요 중점이라는 놈이 이분의 에이 마이너스 일, 이분의 b 플러스 삼이 요 직선 위에 있어야 되는 거니까 이분의 b 플러스 삼이 요 x좌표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또 곱한 거니까 마이너스의 사분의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는 또 관계식 하나가 나왔겠지. 그러고 나서 양변에 사를 곱하게 되면 이비 플러스 육이고 요 마이너스 조심해야 돼요. 요 마이너스는 분자에 다 곱해지는 거야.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뭐 이렇게 됐어. 그래서 a 플러스 이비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오야. 그다음 얘도 좀 정리 좀 할까? a 아이고 이 에이 마이너스 b가 계산이 어렵다. 마이너스 오 이렇게까지 된 거야. 됐지? 그러니까 얘는 이상한 분수 나올 것 같다. A 죽이자. 이 에이 더하기 사 비가 마이너스 십인 거야. 두 개 뺄게요. 빼시면 마이너스 오 비가 어 플러스 오가 되네. b는 얼마가 된다? 마이너스 일이 되더라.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일. b에 마이너스 일을 넣읍시다. 그럼 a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오예요. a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왔어요. 그래서요 a는 마이너스 삼, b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왔어요. 자, 그러고 나서 뭐하래? 둘레 길이 구하라 했잖아. 아이고, 힘겹게 이 좌표를 구했어. 그래서 얘가 얼마야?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일이잖아. 결국 요 점에서 요 점 사이의 거리가 하나의 직선, 요게 바로 저 삼각형의 둘레랑 똑같을 것이다. 그래서 마지막 답을 향해서 루트 x좌표의 차의 제곱 십육 Y좌표 차의 제곱 또 십육. 그래서 루트 삼십이, 사 루트 이가 되었다라는 겁니다. 이 문제 더 악마가 되면 어떻게 될까? 둘레의 길이가 최소가 되었을 때 B점의 좌표를 구하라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요까지 온 다음에 뭐 해야 돼? 요 두 점으로 직방 만들고 그놈의 Y좌표. 그치? 그치? 어, 풀 수는 있는데 만약에 이 마지막에 이렇게 하면 진짜 시간이 부족했을 거야. 그래서 풀이는 여기까지. 그래서 논술은 이 번까지 있었습니다.